네, 안녕하십니까. 어, 영상을 보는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이 서버에서 어, 플레이하고 있는 서민띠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이런 영상을 찍는 게 처음이라서 굉장히 지금 어색한 상태인데 어, 좀 발음이 샌다거나 <laughs> 이런 경우 좀 양해를 바라겠습니다. 어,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제가 지금 보시면 레벨이 오십일입니다. 어, 이 레벨을 찍으면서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어요. 그러면서 든 생각이, 아, 이게 내가 이런 가이드 영상 하나가 정말 있었으면 내가 이런 실수는 안 했을 텐데 하고 아쉬웠던 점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저 같은 피해자가 다시 나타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에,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어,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, 보이시죠? 이 일 일 한 시간. 지금 서버 오픈한 지 벌써 육 일이 지난 상태입니다. 제가 뭐 첫날부터 찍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어쩔 수 없죠. 네, 그래서 처음부터 시작하면서 이렇게 맞춤형으로, 어, 이렇게 입문자들 맞춤으로 하는 건 어려울 것 같고, 어쩔 수 없이, 어, 이제 게임 시작한 지 육 일차 되는 분들의 기준에 맞춰서, 어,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뭐 제가 공략 영상을 올리더라도 이제 일 일차를 위한 영상 같은 걸 찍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음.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면 오늘 첫 번째 영상에서 다룰 점은 이제 제가 네이버 카페에서 봤던 많은 문의글의 대부분을 차지했던 것들, 어, 위주로 하려고 합니다. 아, 그런데 이제 물론 당연히 가장 많은 질문은 이거였어요. 덱을 어떻게 짜면 좋은가? 또 어떤 지금 협객이 나한테 필요한가? 나는 향후에 어떤 덱을 가야 되는가? 검덱엔 뭐 중독 덱에는 어떤 게 들어가는가? 이 질문이 많았는데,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다루기엔 너무 길다 보니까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다루고, 일단 가장 많은 질문이 들어오는 것, 그것 우선으로, 어, 다뤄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는 이제 만검동굴인데요. 어, 만검동굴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셔서 가볍게 짚고 가겠습니다. 만검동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십 대 초반에 이 컨텐츠가 열리는데, 만검동굴부터는, 어, 더블 스쿼드를 운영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진영 두 개를, 어, 설정을 하면은 정상적으로 즐기실 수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대 열 명의 협객을 균형 있게 키워야 되는 게 이제 좀 어느 정도 강제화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음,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의 그 메인 주제인, 어, 어떤 과금, 어떤 효율적인 과금을 해야 되느냐. 이제 어떤 패키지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데 반해 어떤 패키지는 굉장히 가성비가 안 좋은 패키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구별하는 법, 그리고 뭐 어떤 게 있는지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
어, 이거 설명을 하기 전에 좀 그, 그 과금의 그 단계를 좀 구별을 하기 할게요. 제 편의상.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무과금입니다. 무과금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아시다시피 과금을 안 하시는 분들. 예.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게임의 과금 자체를 추천드리지 않아요. 그렇지만 나는 그래도 한 십만 원까지는 과금할 수 있다, 과금할 의향이 있다고 하시는 분을 저는 편의상 소과금이라고 부르고, 삼십만 원 내외까지 가능하다, 그분을 중소과금, 그리고 뭐 그 이상을 과금로라고 부르겠습니다. 뭐 편의상은 오십 이상을 잡을게요. 그래서 이제 봤을 때, 어, 첫 번째로 이제 여기 위에 있는 것들이 이제 과금 컨텐츠고, 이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볼 건데, <clears throat> 강호 선물은 뭐 여기 보시면, 어, 안 받으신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말씀을 드릴게요. 이거 꼭 받으십시오. 이거 칭호입니다. 칭호는 제가 알기로 획득만 하면은 이 옵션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이게 육십 레벨을 찍으면 이 전속 스킨, 협 스킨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어, 스킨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한 장점은 그냥 이 깐지밖에 없고요. 어, 기본적으로 이 스킨을 획득했을 때 얻는 이 스탯, 이 스탯 때문에 그냥 의상을 모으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 다음은 전설 의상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과금 컨텐츠의 payback 컨텐츠라고 봐야죠. 이제 처음에 가장 메인이 되는 과금의 형태는 대부분 뽑기란 말이죠. 그래서 이제 뽑기 했을 때 뭐, <laughs> 뭐 영웅, 전설, 그리고 신화, 어, 협객을 뭐 삼성짜리를 얻게 되면은 뭐 이걸 얻는다든가, 뭐 사성을 몇 개 찍으면 얻는다, 그 다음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, 당연히 삼천 점을 찍으면 좋습니다. 이거 보시면 어, 진짜 옵션이 좋아요. 이 조생 옵션 같은 경우는 왜 좋냐? 퍼센테이지예요. 공격 삼 퍼센트, 생명 삼 퍼센트. 말도 안 되는 옵션입니다. 그래서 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, 이거는 정말 축복받은 몇 분 빼고는 뭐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노리기 힘들지 않을까, 어, 그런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제 중소과금까지만 해도 그냥 마음 편하게, 예, 마음 편하게 이 컨텐츠를 즐기시면 됩니다. 이거는 그냥, 어, 얻으면 좋고, 굳이 막, 아, 난 이거 천오백 찍고 싶은데 뭐 이천 찍어서 이거 먹고 싶은데 이런 생각하시지 않는 게 좋아요. 예. 이거는 자기가 적당히 지른 만큼 그냥 주는 payback이라고 생각하면 마음 편하지, 이거를 뭔가 목표로 세우면, 어, 오히려 좀 목적과 수단이 좀 반대가 돼버린다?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다음에 신비기원인데, 이 신비기원에 세외고수가 있죠. 이거 같은 경우에는, 어, 만약에 내가 무과금이다, 어, 그러면 이 캐릭터 경험까지만 사시고 뭐 한 소과금 정도만 되시더라도 식량은 뭐 개인 선택이지만 구음잔권, 뭐 구음진기 정도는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, 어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다시피 영웅 장비 뭐 재료 상자인데 먹으면 좋습니다. 예. 그 정도의 의미가 있고, 신비기원 같은 경우는 매일 컨텐츠가 초기화되니까 다른 건 몰라도 무조건 캐릭터 경험치는 사세요. 내가 아무리 무과금이라고 해도 이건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. 예. 그 다음으로 서버 대결, 이거는 의미가 없죠. 이건 뭐 과금 컨텐츠가 아니고 굳이 따지면 뭐 이 정도? 예. 그냥 이걸 얻으면은 기분이 좋다. 예. 아, 내가 고급 뽑기권을 공짜로 좀 얻는 느낌, 그 정도의 의미만 있고, 이제 메인인데 충전이죠. 충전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어, 이걸 좀 잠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한시 패키지라고 우리가 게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딱 창 뜨면서 뭐 몇 퍼센트 이렇게 뜹니다. 오백 퍼센트, 그죠? 저는 이런 한시 패키지를 사는 기준을 오백 퍼센트로 잡고 있어요. 오백 퍼센트 이상이면 그래도 그렇게 큰 손해가 아니다. 아, 제가 큰 손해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는 중소과금 기준입니다. 소과금 분들은 사실 웬만하면 한시 패키지를 안 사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다른 거 사는데도 돈이 많이 들 거기 때문에. 그렇지만 내가 중소과금이다 하면은 한 오백 퍼센트 이상을 추천드립니다. 그런데 그럼 당신은 왜 이게 오백 퍼센트인데 왜 안 사고 있느냐? 바로 이 구음장곤 때문이죠. 어, 지금 대부분의, 어, 재화가 들어가는 건 뽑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 고급 뽑기권 같은 경우에는 금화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이것과 이건, 이 금화와 고급 뽑기권은 어떻게 보면 물아일체, 그냥 같은 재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구음장곤이 여기 껴있는 게 저는 그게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죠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오백 퍼센트짜리가 뜨더라도 금화랑 고급 뽑기권만 있는 게 아니라면은 저는 그걸 사는 걸 추천드리지 않아요. 왜냐면 주점에 들어가서 고급 모집해서 뽑기 누르면 이걸 살 수 있습니다. 하나에 이백사십일 거예요. 제가 아 이백팔십. 예. 그렇기 때문에 오백 퍼센트라 하더라도 고급 뽑기권과 금화만 있는 거면 모르겠는데 딴 거는 사지 마라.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그 퍼센테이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, 그 기준이 뭐냐면 여기 충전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만 원에 구백팔십구마죠. 이게 정가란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게임에서 무협지존에서 매겨놓은 가격이 이겁니다. 그런데 내가 이만 원을 주고 구백팔십에 다섯 배 되는 재화를 획득하면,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오면은 그게 오백 퍼센트 패키지다. 뭐 그런 설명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 특혜 패키지 사지 마세요. 음. 내가 과금로다. 그러니까 나는 한 뭐 오십 이상 질러도 된다 하면 모르겠는데, 제가 지금 중소과금 딱 삼십만 원 내외인데 이 패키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네. 이 패키지보다 들어갈 때가 훨씬 많아요. 그래서 이 패키지는 정말 내가 과금로다. 어, 나는 진짜 좀 서버에서 한 십 위권 내를 노리고 있다 이러시는 분들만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이거 바로 수련의 길. 일단 뭐 이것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음, 사는 게 돈을 주고 사기 때문에 무과금 분들은 못 사지만 소과금만 돼도 이거는 꼭 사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퍼센티지가 천 퍼센트예요. 말도 안 되게 payback 오기 때문에 무림의 길, 만검의 길, 그리고 육십 레벨 때 오픈되는 오행의 길, 그리고 배장의 길 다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사시는 법은 여기 있어요. 근데 저 이거는 왜 안 샀냐면 제가 아직 사십 층밖에 안 뚫어서 그런데 전 한 육십 층에서 구십 층까지 뚫으면은 이것도, 어, 뚫을 생각입니다. 음, 그래서 이거는 꼭 네 개 모두, 어, 오픈하는 걸 추천드리고, 그 다음으로 월간 카드입니다. 월간 카드의 특권 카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확실히 애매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특권 카드는 뭐 굳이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는데, 이 평생 카드와 고급 월정액, 초급 월정액 같은 경우에는 소과금 분만 되시더라도 웬만하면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어, 이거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, 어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이 충전은 절대로 쳐다도 보지 마시고, 본인이 과금로다 아니면 과금로도 사실 이거는 안 지를 것 같은데 어쨌든 웬만하면 쳐다보지도 마세요. 예, 그게 마음에 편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보상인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쿠폰 입력 정도만 좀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쿠폰 같은 경우에는 카페에 올라오는 것도 있고 또 몇몇 분들이 정리해 놓은 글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셔가지고 한 번에 쭉, 어, 본인이 놓친 쿠폰이 있나 없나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건 패키징 이거고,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게 특혜 선물이죠. 이 특혜 선물 같은 경우에는 소과금분은 아마 사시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돼요. 이거는 연속으로 십오 일 동안 사야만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. 그런데 저 같은 중소과금 분들은 웬만하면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? 말이 안 돼요, 이게. 이거는 똥입니다. 예, 별로예요. 이런 이 각성석, 이 각성석을 주는 것과 뭐 이런 것들 굉장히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 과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중소과금이라고 하면은, 어, 충분히 특혜 선물까지는 어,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 이제 이번 첫 번째 주차의 가장 메인 과금 컨텐츠죠. 이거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교환 상점인데요. 어떻게 보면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가장 큰 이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정말 특별한 케이스 제외하고는 이 환조각에만 몰빵을 해야 됩니다. 무슨 말이냐, 저처럼 이런 거 누르면은 이 환, 이 환을 획득할 수가 없어요. 어, 좀 이따가 보여지는 화면에서 나오는데 이게 최대로 모아야 한 삼백사십일? 뭐 그 정도라고 들었어요. 뭐 그거보다 더 모을 수 있겠지만. 그래서 이제 뭐 신화 뽑기권이라든가 고급 뽑기권을 사는 순간 이 환조각을 못 얻게 됩니다. 이 환조각 같은 경우에는 스탯, 이거는 뭐 깐지용이니까 이 스탯이 굉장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, 무조건 만약 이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내가 아직 딴 걸 안 샀다 라고 하시면 무조건 이 환조각에 투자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
뭐 저, 저처럼 망하신 분들은 뭐 모이셔가지고 이제 금화를 뭐 바꾸던가 뭐 금화 식량 알아서 어, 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망했어요. 예, 저는 망했습니다. 출석 보상인데 이것도 많은 분들이 여쭤보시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하루에 하나씩 받을 수 있어요. 이렇게 뜨는 거는 그냥 칠 일차 때 열립니다. 이 마지막 하나는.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소과금의 영원한 친구, 어, 소소를 보상으로 주기 때문에 웬만하면, 어, 이 삼백팔십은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. 웬만하면 소소는 얻으시는 게 좋아요. 예. 이것만 얻어도 소소가 굉장히 활약을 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여기서 뭐 이런 것들 알짜배기들 최대한 활용해서 삼백팔십을 찍, 찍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어, 그 다음이 신섭제까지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육성 보상이 있는데, 저는 보시면 곽정이 별이 네 개죠. 그리고 이제 뭐 아마 뭐 소과금이나 중소과금 분은 황용이 이제 그 경지 일 단계일 텐데, 저는 딱 이 정도가 좋다고 생각해요. 예를 들어 곽성 오성 달성 시 고급 뽑기권 좋죠. 열 개. 또 두 명 다 오성 달성했을 시 이십 개 좋죠. 그렇지만 곽정을 오성 만드는 건 너무 비효율적입니다. 제가 브이아이피가 지금 칠 단계인데 이 곽정 오성을 브이아이피 혜택으로 받으려면은 브이아이피 구를 찍어야 돼요. 예. 그럼 또 브이아이피 없이 곽정을 그 자연빵으로 먹으려면은 이백 조각을 모아야 되는데 여기에 이백 개를 투자하는 건 너무 아쉽다. 그래서 그냥 황용은 어차피 좀 퍼주는 느낌이 있으니까 황용도 되는 대로 찍고 곽정도 되는 대로 찍어라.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뭐 곽정을 반드시 오성을 찍어야 됩니다, 먹어야 됩니다 이럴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예. 그냥 먹으면 좋고 안 먹으면 뭐 아쉽고, 예, 그 정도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만약에 내가 곽정이 사성이고 뭐 딱 애매하게 백 조각이 있다 그러면 노려볼 법도 해요. 뭐 경매장에서 어 경매장에서 경매장에서 뜨던가? 아, 뭐 어쨌든 뭐 그런 경우 아니면은 큰 게 그렇게 막 욕심 안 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그 딱 가진 거에 맞게, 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협객 모집인데 이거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, 어, 거기에 맞는 협객을 먹으면은 이렇게 뭐 보상도 수령하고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죠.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모으게 되면 이 옥이 나오는데, 뭐 제가 세보진 않았지만은 왜냐면 임조향을 먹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왕중양이랑 그리고 이 친구 그 영웅 뭐 진영웅인가 뭐 어쨌든 이렇게 두 개를 먹으면 한 삼백사십 개 내외가 나옵니다. 그래서, 음, 앞에 말했듯이 어디 있죠? 아, 이 환조각을 딴 데 투자해버리면 절대 먹을 수가 없는 그런 좀 슬픈 상황이다. 아, 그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일단 첫 영상인 만큼 그냥 주요 과금 어떤 거를 추천드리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봤고, 그 다음부터는 좀 뭐 많이 질문이 들어오는 덱을 어떻게 짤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해서 어, 좀 영상에서 다뤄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거 말고도 어, 당장 다음 주부터 아마 등장할 거로 예상되는 소용료 컨텐츠라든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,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